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구중학교에 다니는 올해 열여섯 살 장나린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번 말쟁이 콘서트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번 말쟁이 콘서트 주제가 이십 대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잖아요. 그래서 이십 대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평소에는 이십 대 하면 친구들과 함께 야, 우리 이십 대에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친구들도 야, 우리 대학교는 가 있겠지? 야, 우리 스무 살 되면 같이 놀러 갈까? 이런 식으로만 가볍게 주고받았지 정작 저는 저에게 나린아, 너 스무 살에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정말 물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말쟁이 콘서트를 통해서 저의 이십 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올해 열여섯 살이어서 아직 스무 살 그리고 이십 대가 되려면 사 년이라는 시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사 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아, 나 스무 살은 언제 오지? 오긴 올까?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어느새 눈 깜빡하면 코앞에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기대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 침대에 누워서 아, 내 스무 살은 언제쯤 올까? 아, 난 스무 살에 뭐 하고 있을까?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이 주제에 대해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에게 계속 질문을 하면서 나린아, 너 스무 살에 뭐 하고 있을 것 같아? 하고 싶은 건 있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말 놀라울 만큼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어요. 내가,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만 자꾸 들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평소에 생각이 들었던 아, 나 스무 살 잘 버텨낼 수 있을까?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자꾸만 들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또 여기에도 꼬리를 물고 물어서 어, 내가 왜 스무 살이 무서울까? 이십 대가 왜 무섭지? 라고 생각을 해본 결과 저는 올해 열여섯 살이고 이제 일 년만 더 지나면 열일곱이 되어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돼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한다면 이제 더 많은 친구들과 겨-, 공부로서 대학교에 가기 위해 경쟁을 하고 만약에 수능을 본다면 전국적으로도 괴물 같은 친구들과 경쟁을 하게 되는 건데 아, 내가 과연 지금도 이런 위치에서 공부를 잘하지도 않는데 내가 과연 고등학교를 가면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스무 살의 시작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만 들어서 겁이 나고 무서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어떡해, 너무 무서워 이렇게 생각만 할 수 없으니까 저는 그래서 다르, 다르게 생각을 또 해보기로 했어요. 어, 계속 그래서 아, 결코 이게 무서워? 이게 무섭다고? 이렇게 저에게 질문을 해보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기로 했어요.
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계곡물을, 계곡물을 보면은 절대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게 얕은지 깊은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밖에서 보면 아, 저기 얕네, 깊, 들어가도 되겠지? 했는데 깊은 경우도 있고, 아, 저기 너무 깊은 거 아니야? 내가 들어갈 수 있을까? 했는데도 얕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계곡물이 제 스무 살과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직 십 대이고 이십 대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스무 살을 지레 짐작해서 아, 이거 너무 무서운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것뿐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계곡물과 저의 이십 대가 다른 점이 있다면 저의 이십 대는 제 스스로, 제 의지로 노력을 한다면 바꿔나갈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내가 이십 대에는 내가 이십 대기, 이십 대가 되기 전까지는 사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으니까 내가 노력만 하고 의지로만, 의지로만 버틴다면 내가 어떻게든 바꿔나갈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앞으로 내가 노력을 열심히 한다면 그럼 이 두려움을 떨쳐내고 어느 순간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도 이것저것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싶어서 여러 동아리 활동을 하는 반, 하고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나온 만큼 여러 가지 경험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제가 부족한 과목들은 제가 공부를 노력을 해서 다른 친구들과 비슷하게 가려고 노력도 해요. 그렇게 저는 되게 거창하지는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저만의 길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와 같이 저는 지금도 그렇고 제 앞으로 스무 살을 생각해도 그렇고 저의 스무 살을 생각해도 정말 하고 싶은 일들이 많거든요. 저는 장래 희망은 아직 딱히 정하진 못했지만 정말 이 분야 저 분야 정말 관심이 많아요. 막 선생님도 해보고 싶고 어, 정신과 의사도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 어, 과학, 과학 분야도 너무 멋있어 이러면서 정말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고요. 나중에 이십 대가 되면 아, 책도 한번 써보는 건 어떨까? 아, 나중에도 말쟁이 콘서트처럼 이렇게 무대에 한번 서보고 싶다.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저의 수-, 이십 대에게 하고 싶은 말은 뭐냐 하면, 그래서 이십 대의 나는, 이십 대는 이제 새로운 시작이라고는 하잖아요. 어른의 시작이기 때문에 분명 제가 서툴고 무섭고, 물론 지금 생각한 것처럼 무서울 수도 있고 아니면 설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스무 살도 무섭고 두렵고 미래가 느껴지지 않을 때가 많을 텐데, 제가 힘-, 이렇게 무섭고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고 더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한다면은 내가 앞으로 더 빛이 날 수 있을 거야. 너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너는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이런 말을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저에게 나린아, 너는 너만 믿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네가 십 대에 그 깜깜하다고 생각했던 스무 살도 네가 노력한다면 어느 순간 너는 너만의 별이 되어서 그 깜깜한 하늘을 네가 장식하고 있을 거야. 이런 말들을 해주고 싶었어요. 어, 어, 따라서 언젠가는 내가 빛을 볼 수 있을 거라는 마음으로 저는 이만 여기서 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